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수경 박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그 남편의 외도에서 분노와 상처를 치료하고 부부가 이제 다시 행복해지신 어, 아내분께서 저에게 이제 어, 상담을 종료하시면서 작은 어떤 그 카드로 이렇게 편지를 쓰신 내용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. 음, 아내분이 이제 그 어, 남편의 외도 트라우마가 치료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치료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조금 어, 힘이 되고 싶다라고 하시면서 그 읽어주셔, 읽어드려도 좋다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끼는 내용은 아니신데요. 박사님, 어느덧 그 박사님과 함께한 시간이 꽤 흘렀네요. 엄청난 폭풍우를 만난 저희 둘을 어, 고통의 순간에서 치유해 주시고 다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고통의 순간이 없었다면 지금의 행복도 없었을 것이라고 믿어요. 하루하루 감사하고 어, 사랑하며 살겠습니다. 어, 저 역시 여자로서 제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여자로서 빛나는 삶을 살겠습니다. 박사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어, 오늘의 저희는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박사님 덕분에 그 다시 찾은 저희 부부의 행복, 어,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었고 이렇게 다시 행복해질 것이다라는 기대도 없이 어, 고통 속에서 벗어나는 것을 목적으로 치료를 시작했지만 어, 많이 변화된 남편과 그 내, 제 마음속에서 사랑이 다시 싹트는 경험들을 통해서 어, 저희 부부가 새롭게 사랑하고 행복하게 어, 살아갈 수 있도록 어, 치유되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요런 내용으로 요렇게 이제 어, 카드로 편지를 써서 또 보내주셨습니다. 자, 여러분, 어, 마음의 상처는요, 그 몸에 난 흉터처럼 자욱이 남는 게 아닙니다. 우리의 어, 감정, 마음의 치유는 흉터 없이 치료될 수 있고요. 그 과거의 그 수많은 상처들이 어, 더 큰 사랑으로 만들어 갈 수 있는 어, 그 힘이 우리의 마음에 있기 때문에 어, 지금 너무나 힘들고 위기 속에 계시겠지만 어, 부부로서 살아오시면서 그 서로 뭐 상처도 받고 쌓여, 그 상처가 쌓여 있고 힘드신 부분도 있으시겠지만 어, 여자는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지 않으면 그 남편을 다시 사랑할 수 없고, 또 남편은 그 어려움을 극복해 가면서 내 아내를 다시 사랑하는 그 무의식의 어, 습관을 만들지 못하면은 결국 아내와 그 사랑과 행복을 만드는 그 습관이 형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, 그리고 그 습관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아내의 사랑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어, 치유를 적극 어, 권해드립니다. 치유가 가능하시다는 점 어, 어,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시면서, 예, 뭐 더 좋은 그런 사연이 있으면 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